여호수아는 비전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허락하신 비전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이 나아가야 할 길을 늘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러니 여호수아의 눈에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이 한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가나안 전쟁과 땅 분배를 다 마치고 상당한 시간이 지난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니 백성들이 조금씩 변하고 있, 있었습니다. 신앙의 순수성이 점점 더 옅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의 내용과 비슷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십삼 장, 우리 지난 주일에 살펴본 이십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회상을 하죠. 그리고 은혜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잘 섬기고 믿어야 된다고 권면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징계의 대상이 될 것이다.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십삼 장에서는 회상과 권면과 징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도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장과 이십사 장의 차이가 있, 있다면 이십삼 장의 대상자, 여호수아의 말을 듣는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입니다. 이십사 장의 대상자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장에서는 여호수아가 권면의 말만 합니다. 이렇게 합시다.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 베풀어 주셨습니다. 권면의 말만 합니다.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가 권면하는 동시에 그 이야기를 들었던 백성들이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장을 쭉 보게 되면 결국 백성들의 다짐을 듣고 여호수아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과 새로운 언약을 하나님과 맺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 내용은 비슷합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이 누구이고 그리고 이 이십사 장에서 나타났던 이야기들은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 여호수아가 강조하는 것이 다릅니다. 이십사 장에서는 여호수아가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십사 장 말씀을 통하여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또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호수아가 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하지 않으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는 신앙이 될 것 같아 보였습니다. 여호수아가 뭐라고 하죠? 본문 십사 절 후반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정복전쟁이 끝났습니다. 가나안 땅에 남아있는 이방 사람들은, 가나안 민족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에게 위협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안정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고가 언제 일어납니까? 방심할 때 일어나죠. 방심할 때. 뭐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이렇게만 하면 돼. 설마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 이렇게 일이 익숙해지고 몸에, 몸에 적응이 될 때 사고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도 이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안정기에 접어들었으니 그들은 여호와만 바라보던 신앙의 눈을 슬금슬금 다른 곳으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만이 아니라도 괜찮다는 생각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신앙의 타협이 생겼습니다. 신앙적 혼합주의도 일어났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과 여호수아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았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믿음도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여호수아가 어떤 삶을 살았다고 했죠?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 이 가나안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비전을 성취하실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에게 임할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비전을 향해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전을 가지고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비전 때문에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여호와만 섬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의 삶을 이렇게 정의 내리고 싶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비전을 중심에 두고 살았던 삶.
그래서 늘 높은 곳을 보고 늘 멀리 바라보는 삶. 이스라엘 백성들, 비전보다 눈앞에 보이는 평안함에 지배받았던 삶. 그래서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에 전전긍긍하며 멀리 바라보지 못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삶은 어떤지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시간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역사를 나는 믿고 있는가? 허락하신 비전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현실에 안주하고 있진 않은가? 자포자기하고 있진 않은가? 이제 살만하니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눈을 다른 곳으로 돌리고는 있진 않은가? 점점 비전을 잃어버리는 삶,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삶, 신앙에 안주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서서히 드러나고 있지 않냐는 것입니다. 지난 주중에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드렸는데요. 우리의 입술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무엇으로 창조하셨죠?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주위를 보시고 여기에 있는 물질과 여기에 있는 물질을 가지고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전체를 보시고 하나님의 입술의 말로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우리의 입술에서 나아가는 이 말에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탐할 때 말의 힘이 그들에게 역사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가나안을 정탐하고 난 뒤에 어떻게 보고했습니까? 긍정적인 보고를 했죠. 그 외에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부정적인 보고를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두려워했습니다. 원망했습니다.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너무나도 답답했죠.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다녀온 이 가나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시는 이 가나안 땅은 너무나도 좋은 곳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입니다. 우리는 이곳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곳 민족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부정적인 말에 휘둘렸습니다. 부정적인 말이 그들의 생각을 지배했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잃어버렸습니다. 부정적인 말 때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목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모세가 보기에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죠. 모세를, 모세의 기도를 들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당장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신의 존재를 두고 맹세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의 귀에 들리도록 말한 그대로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행하겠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하는 말을 그대로 행하겠다고 하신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처럼 비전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포의 말을 듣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비전을 이루어 나아가실 것이다. 하나님이 반드시 성취해 나아가실 것이다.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모든 역경을 이겨나갈 수 있게 하실 것이다. 지금 우리의 눈에는 이 모든 것들이 어렵고 힘들어 보이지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온전하게 이루어 나아가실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확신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포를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 백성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 거대한 민족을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불평을 했던 이 말을 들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대로 행하셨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지 않고 말을 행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넓은 시야를 가지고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 교회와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복, 성경에 기록된 많은 선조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안주나 안주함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 끝까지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모든 감각을 고정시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두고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믿음의 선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여호와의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마음에 품고 믿음의 선포함으로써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비전의 사람이었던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절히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사 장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과거를 쭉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들의 과거를 이야기했을까요? 지금 너희들이 가나안에 정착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좁은 시야를 가진 너희가 넓은 시야를 가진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은 너희가 지금 풍요롭게 누리는 것, 너희의 삶이 안정된 것, 너희의 능력이 아니라 내가 성취하고 이루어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면 내가라는 말을, 이 단어가 열 번 이상 나옵니다. 삼 절을 보시면요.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누가 이끌어냈다고 하죠? 내가. 오 절, 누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고 애굽에 재앙을 내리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냈다고 합니까? 내가. 내가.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까지 보시면 홍해를 건너게 하고 요단 동편을 점령하게 하고 발람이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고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하고 왕벌을 앞서서 보내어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고 너희가 수고하지 않고 건설하지 않는 성읍에서 살게 하고 너희가 심지 않는 열매를 먹게, 먹게 하신 분 누구라고 합니까? 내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나가셨다라는 것입니다. 비전을 가진 자처럼 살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착각할 때가 많이 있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은 잘 합니다. 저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말은 굉장히 잘합니다. 누군가에게 칭찬을 받는다면, 행사를 잘해서 칭찬을 받는다면 겸손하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이렇게 잘 마쳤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마음은 어떻습니까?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을 때가 많죠. 내가 안 되면, 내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이 우리 마음 깊숙이 자리 잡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오 절에서 마음을 다하여 어떻게 하라고 했죠? 여호와를 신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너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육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인정하라고 하는 것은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인도하심을 생각하고 의식하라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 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신다. 늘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렇게 안정되게 만들어주셨다. 이렇게 인정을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 하셨습니까? 우리의 길을 지도하신다. 우리의 인생의 길을 곧게 하신다. 평탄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그들이 비전을 잃어버려도 안정된 삶을 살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여호와의 신앙이 옅어졌어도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누리는 것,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주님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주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명철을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십 년 전부터 역사하신 주님의 은혜가 지금 우리 교회를 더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되게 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범사의 여호와를 인정하여서 더욱 풍성한 주님의 인도하심과 역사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여호수아가 선택하라고 합니다. 선택하라. 본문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로 이렇게 안정된 삶을 너희가 살, 살고 있으니 이제 어떻게 하겠냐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니 이제 어떤 신앙으로 살아가겠냐는 것이죠. 백성들이 뭐라고 합니까? 여호수아에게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여호수아가 너무 섭섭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봤을 때 너무 실망스러운 이야기를 합니다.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자, 여호수아가 뭐라고 했죠? 너희가 여호와를 섬기지 못할 것이다. 확신을 가지고 다짐을 했는데 너는 여호와를 섬기지 못할 것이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격려하죠. 같이 열심히 예배드리고 같이 열심히 신앙, 신앙생활합시다. 격려합니다. 누군가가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려고 할 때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격려합니다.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주님을 위해 봉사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여호와를 섬기지 못하겠다. 교회를 섬기려고 하는 사람에게 격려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은 교회의 봉사를 하지 못합니다. 당신은 교회를 섬기지 못합니다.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굉장히 섭섭했을 것 같습니다. 아, 나는 더, 나는 더 열심히 이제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하는데 여호수아가 아이고 너는 너희들은 여호와를 섬기지 못한다. 얼마나 섭섭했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호수아의 이 말에 숨겨진 의미가 있습니다. 자, 십구 절 중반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죠? 거룩하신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이 중요합니다. 자, 질투라는 것은 사람의 대상에 집중되는 불타는 열정이죠. 불타는 질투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이스라엘을 사랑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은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섬기니, 너희들이 나를 섬기는 분량이 내가 만족할 만큼 충분하지 않으니 너희들을 심판하고 너희들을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질투하는 감정의 반대, 내가 너희들을 이만큼 더 사랑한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셨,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하겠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이 섬기겠다라고 한 내용과 여호수아가 말하고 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완전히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섬기겠다고 합니까? 십칠 절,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셨답니다. 십팔 절, 하나님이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셨다고 합니다. 십팔 절 계속 보시면요. 그래서 우리도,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자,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하는데 어떤 신앙으로 섬기겠다라는 겁니까? 철저하게 보답 차원의 신앙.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잘 하셨으니 나도 하나님을 잘 섬기겠다. 조건절의 신앙, 보답하는 차원에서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말한 것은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조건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존재를 사랑하시듯이 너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 조상들을 사랑하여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비전을 잃어버리고 안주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평안을 주신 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이 시작되어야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가 섬기는 것 그냥 일이 되고 그냥 노동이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피해보려고 하는, 하는 것이 되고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곤욕거리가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기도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관저로 끌려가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될지 너무나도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관저로 찾아갔죠. 무슨 일이 일어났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베드로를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봉사, 교회에 봉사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큰 일을 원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좋은 일들을 하는 교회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교회가, 주님의 지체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섬기, 사랑으로 섬기는 것, 이것이 참된 섬김, 사랑으로 예배드리는 것, 이것이 참된 예배, 참된 기도, 참된 신앙, 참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러므로 이제는 보답의 섬김과 조건절의 신앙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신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참된 신앙으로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